안양 금정역에서 도보 10분 거리 신축 프리미엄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위치, 2024년 8월 준공된 최신 건물입니다. 전용 14.48평에 발코니 확장 16평, 공급 면적 30평대의 넉넉한 업무 공간을 자랑합니다. 북동향 창과 2.7m 천장고로 밝고 개방감 있는 사무실 환경을 제공합니다. 풀 인테리어 상태로 바로 입주 가능, 유리 강화도어, 도어락, 블라인드 완비. 탕비실과 독립 룸 한 개가 갖춰져 있어 스타트업 전문직 사무의 안성맞춤입니다. 보증금 1,000만원, 월세 80만원, 관리비는 평당 5,000원으로 부담이 적습니다. 전력 21kW, 승용 화물, 비상용 엘리베이터, 제조 연구, 물류 업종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총 412 대주차 가능, 전용 1대 배정, 넉넉한 주차 시설이 큰 장점입니다. 금정 호계역 더블 역세권 입지, GTX-C A 노선 예정으로 미래 가치도 높습니다. 입주 준비가 완료된 프리미엄 사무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상담 방문 예약은 스마트 중개사 금종민 대표 010-4327-9089로 전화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